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헬테이커고요. 약간 능지와 퍼즐 게임 같습니다. 당신은 주변이 심연으로 둘러싸인 것을 알아차립니다. 엔터 버튼을 눌러 계속하게 하지요. 자, 위대한 파리 벨제붑. 환영하는 인간이여, 너무 놀라지 말게나. 자네의 친구 벨제붑일세. 새 게임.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가 듣고 싶다고. 흥미롭구만. 혹시는 말이야, 나레이터가 필요하진 않나? 내게 허락해준다면 그거 참 영광이겠군. 어느 날 당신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여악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죠. 오케이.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잃을 만한 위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요. 여악마들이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를 따를 수밖에 없지 라고 말하며 당신은 지옥으로 여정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헬테이커. 자, 어떻게 해야 돼? 재시작 R 버튼? 죽여버리셈. 죽여버리셈. 나이스. 뭐야? 뭐야? 못 부신다고? 그럼 저로 어떻게 가? 여기서 어떡하지? 아! 안 돼! <laughs> 다시. 자, 이렇게 차시고, 이렇게 차시고. 자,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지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우리 집에 한번 오면 알게 될 거야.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 우리 집에 한번 오자. 아, 근데 별로 안 이쁘게 생겼는데? 약간 눈도 퀭 해가지고 약간 조금 업무에 찌드신 분 찌드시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 이거 하자. 그래 좀 좋겠어요. 와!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제정신이 아니에요. 어, 아, 이렇게 약간 엔피씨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네. 좋아요. 일단 저 친구까지 가야 돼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시! 가시는 뭐 하는 거지? 내 피가 얼마나 있는 거야? 아, 추가 행동력 감시라고? 자, 이십이인데 가시한테 가면? 아, 가시로 하면 이가 빠져. 사. 됐다! 세규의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할래? 좋아, 물어볼 것도 없지. 다들 처음에 그러더라. 그리고 결국 도망가려 하던데. 혹시 모르니 다리를 뭐라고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 여심의 여자분들의 마음을 얻으려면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럴 시간 없어. 여자들 몰라 봐봐. 아, 뭐라고? 악마 하렘 귀여워라. 다들 네 영혼을 찌질어줄 텐데 이건 꼭 봐야 되겠다. 야, 몇 마, 몇 명을 모아야 되는 거야? 야, 이건 뭐야? 아, 열쇠. 자, 지금 삼십이 개가 있어. 자, 어느 쪽으로 가야 돼? 가시가 이씩 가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저기까지 가면 딱 십육인데 위로, 위로 가는 건 안 되는 것 같아. 아래로 가자. 아, 요쪽으로 가면 되네. 죽여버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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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리시고. 뭔가 이상한데요? 안 돼! 아! <laughs> 허허, 이거 쉽지 않은 게임이구만. 음. 자, 그렇다면 이쪽이다. 아, 왜요? 어디로 가야 돼? 자, <laughs> 다시, 다시 생각해. 생각하는 기. 좋아. 일단 여기까지 오는 건 맞아. 그치? <laughs> 여기까지 오는 건 맞잖아. 여기까지 오는 건 맞아. 자, 그 다음. 가시 위에서, 가시 위에서 쟤네를 차면 안 돼. 뭐라고? 이렇게? 칠, 삼, 이. 봐봐, 못 가는데? 하나가 부족해, 하나가. 아, 이거 되게 어렵네. 아래 길 가시 없다고? 뭐라고? 죽이지 말라고? 십육. 어! 세자매 악마 케르베로스. 인간이야? 진짜 인간? 제발 같이 데려다줘. 잠깐, 이건 약간 좀 시크한 느낌으로 가야 돼. 잠깐 일이 좀 너무 쉽게 흘러가는데 좀 물어봐야겠어. 지옥문에 건너려면 인간이 필요해서 그래. 어차피 한 몸이 필요도 없잖아. 그녀들의 송곳니에 함께 개처럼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여심을 잘 모르나? 그런 겁니까? 내가 여심을 잘 모릅니까? 좋아, 물어볼 것도 없지. 어허, 내가 여심을 잘 모르는 남자일 줄이야. 완전 몰랐네. 자, 열쇠를 먹고 절로 가셔야 되는데 저 열쇠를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열쇠 오른쪽에서 그 아래 블럭을 아래로 차야 돼. 그래야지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가잖아. 그러려면은 왼쪽 가시로 가셔야 돼요. 왼쪽 가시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어...
차하! 깔깔한 악마 말리나. 어시구! 대가리 빈턱 멍청이들이 더 왔어. 저 못생긴 놈들은 처음 보네. 어디 놀다 온 사람이냐 넌? 정말 달콤하네. 제발 날 더 모욕해줘. 운도 참 좋아지네. 마주 편태가 하나 더 늘었어. 아! 아니 진짜! 아, 뭐 이렇게 까탈스러워? 그쪽이랑 노는 게 가장 재밌어 보이는데. 어? 비디오 게임 같은 거? 주체 안 될 거 있나? 턴제 전투 게임만 좋아한다면 별 상관은 없어. 티알피지 좋아하는 악마였네. 자, 일단은 열쇠를 또 먹어야 되는데. 딱, 딱, 여기까진 맞아. <laughs> 여기까진 맞아. 그치? 여기까진 맞고, 음, 이번엔 가시들이 한 번 움직이면은 하나가 나오고 한 번 움직이면 하나가 내려가고 이런 식이네. 그럼 자, 여기까진 맞죠? 여기까지도 맞아요? 그래, 여기까진 맞아. 자, 그 다음 어떻게 해? 올라오고 내려오고 올라오고 먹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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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안 돼! 여기서 된다고? 어떡해? 아! 좋아! 차, 뭐라고? 즈드라다. 너 하렘 만든다면서? 껴줘. 여긴 하렘 따윈 없어. 이제 턴제 전투 게임일 뿐이지. 뭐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잠깐 왠지 후회할 것 같은데. 어떤 게 더 좋아요? 여긴 하렘 따윈 없어. 박선? 잠깐 왠지 후회하는 설정 같은데. 오! 내가 악마들의 그걸 잘 여심을 잘 모르나? 그거 안 되네. 어차피 낄, 낄 생각이었어. 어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여기 스테이지 몇 가지 있어? 자, 또 열쇠를 이번엔 좀 간호사 복장인가? 어, 못 차네? 못 차네? 허허. 여기까지 맞는 것 같아. 여기까지도.
어! 어! 야하! 호기심 많은 천사 아저씨. 세상에 신이시여, 멀쩡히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별일 다 보네. 악마를 찾고 있어. 아, 호기심이 많대. 그렇다면 반대, 역설적으로 천사를 찾고 있어. 여기선 찾기 힘들 거예요. 운 좋게도 제가 더 좋은 곳 알고 있지. 자, 꽉 잡아요. 거짓말해서 천국 가는 일이 가능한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데 악마가 가득한 하렘과는 작별 인사를 해야겠어요. 왜요? 뭐야! 자, 여기서 악마를 찾고 있어. 당신도요? 제가 맞춰볼래요. 현대 죄악에 관한 이론 아니면 악마. 저랑 힘을 합치는 게 좋을 거예요. 가자! 아, 힘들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었구만. 자, 이번엔 선글라스 낀 양아치 악마네요. 열쇠가 왼쪽에 있고 위쪽에 상자가 있고. 자, 어느 쪽으로 가야 됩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맞아. 열쇠를 먹고 돌아와서 돌을 옆으로 때려야지만 되니까 내 위에 거를 일단 죽여야 될 것 같아. 일단 죽이고. 자, 이거를 밀고 아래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저걸 밀어도 안 되네. 그렇다면 그 다음 가세요. 에? 안 됐네? 왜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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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하! 끝내지는 악마 저스티스. 오우, 방금 그 퍼즐 푼 거야? 대단한데? 푸는데 좀 힘썼지? 같이 하렘에 낄 생각 있나? 굳이 안 물어봐도 되는데 파티라면 빠지는 법이 없거든. 와! 한 명 또 왔고요. 나 뭐야 이거? 켜가. 뭐야? 지옥의 씨이오 루시퍼, 드디어 만나네. 내가 준비한 시험은 통과했으니 그만한 자격은 있어 보여.
내게 영혼을 바치면 내가 가장 아끼는 노예를 써주마. 예, 여왕 폐하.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이쁜 이쁜 친구 없나? 예, 여왕 폐하. 탐욕에 빠진 작은 여왕 같은. 아니, 이런 뭐 이런 어이없는 여왕이 다 있어? 사양했어. 대신 내 하렘에 들어와라. 도대체 뭘 하려던 거지? 악마들은 네가 원하는 대로 잘 수 있을 거야 생각하나? 나를 주인님으로 불러라! 그리고 입을 열기 전에 허락부터 받고도! 이런 자기 분수에 맞는 교육이 필요한 것 같아. 내가 여심을 모른다고? 사양했어. 대신 내 하렘에 들어와라. 커피 턴제 전략 게임 그리고 초콜릿 팬케이크 정도는 줄 수 있지. 진짜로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서 고작 팬케이크로 내 마음을 사로잡겠다고. 내가 팬케이크 좋아하는 걸 다행히로 여겨라. 결국 설득을 해버리네. 네가 말하는 그 하렘이 생각보다 재밌는 곳일 수도 있겠어. 자, 이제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되는데 음, 열쇠를 먹고 저쪽으로 나가야 되네. 근데 열쇠를 먼저 먹어야 되지. 자, 여기까진 맞아. <laughs> 여기까진 맞고 그 다음에 위에 걸 차느냐 아래 걸 차느냐 그 문제인데, 위에 걸 차시고 허허, 조금 어렵네. 음. 올라가서 다시 찾나? 올라가서 다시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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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와, 그렇게 순순히 걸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네가 지금까지 한 짓을 보고도 뭔데! 당신을 쇠사슬에 피부속 파고드는 차가운 느낌이다. 곧이어 당신의 뼈에 불려보는 아니! 거의 천 번은 죽은 것 같지만 곧 불길이 진정되면서 본인이 살아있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이 입장에서 이제서야 널 찾겠다. 지금 여기서 편히 죽을 생각은 마. 너랑 나랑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있어야 할 테니까.
저지먼트 고위 처형인 형벌의 기계에 불을 밝혀라. 고행은 반드시 치루어져야 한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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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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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갑자기 슈팅 게임이 됐어. 오만의 사슬? 얀데레루트는 뭐야? 자, 깨버렸다. 형벌의 기계막에 어떠냐 침입자여. 포기하고 얌전히 먹히시지. 안돼 잠깐 포기하면 안돼. 우리 데리고 나가야지. 아직 커피도 못 마셨는데. 희망은 버려라. 그의 운명은 정해졌다. 이봐 저지먼트. 저 녀석은 모르겠지만 이 남자는 내 거야. 함부로 망가뜨리지 말아줄래? 정숙해라. 진짜는 지금부터다. 아씨. 아씨. 어, 왜 이렇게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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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따! 지금 너의 옮에 있는 이 쇠사슬은 너를 이곳으로 오게 만든 것들로 만들어줬다. 너의 자만, 너의 욕심, 너의 세교, 네 자신이 바로 너를 고문하는 셈이다. 그만, 고위처형인! 지금 당장 멈춰! 명령이다! 그 어떤 권력도 형벌을 막을 순 없다. 계속해봐, 저지먼트 아주 제대로 하는데? 제발, 제발 계속해주세요. 이거 완전 최고급 소재거리네요. 내가 망할 지옥의 여왕이라고. 아음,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반란이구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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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게 몇 대까지 허용되, 허용되는지 잘 모르겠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남았는데요. 따. 진정 그 쇠사슬에서 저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곧 알게 되겠지. 희망 곧 실망으로, 그 실망은 곧 절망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 절망으로 뭉친 쇠사슬이 가장 재밌는 법이지. 우리 말랑이 저주라도 받았나 보네. 막 아싸 친구들 만들었는데 얼마 안 가서 죽게 생겼으니. 내 운으로 따져봤을 때 이미 묘비는 수십 번 세운 것 같은데 이래서 나 혼자만 즐겼어야 하는 거대. 좋아, 여태까지 너가 저지른 줄 후회하거라.
아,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네. 아니야, 패션 죽이는데 십 점 만점에 십 점. 거짓말로! 그딴 말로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으냐? 그 손톱도 꽤 마음에 드는데? 그, 그렇냐, 그렇다면 고맙네. 아마도. 그럼 다시 고행을 시작할! 왜요? 아, 그 이상한 친구네? 아, 너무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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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됐다. 하나 부셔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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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통 시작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나? 너를 일찍 못, 보지 못하게 가장 후회되는 것 같아. 그딴 실속 없는 아버님 지어서 일이 방해되잖아! 게다가 어떻게 예쁜 눈이 또 있을까? 아니야. 아까 내가 머리 스타일 멋지다고 얘기했었나? 이봐, 나도 별로 하고 싶진 않아. 근데 이미 계약이 봉인됐단 말이야. 저주를 막을 수는 없다고. 하지만 너를 고문하는 건 몇 년 늦출 수 있지. 네가 다시 지옥에서 사라지고 사고를 내지 않는단 말이야. 우리 운명은 정해져 있어. 내가 너를 죽이고 너는 고통을 받고. 하지만 그게 오늘일 필요는 없지. 그러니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내 눈앞에서 꺼져라. 자유의 몸이라고 사라져! 뭐? 나도 하렘에 낄 생각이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고문으로 널 죽이겠다고 피해 맹세를 한 영혼의 고통으로 화신해 한 지붕에서 아래 살고 싶다고? 그거 말고 다른 건 원하지 않아. Glorious The Six. 뭐 지금 의식에서 멀어진 걸 보면 어디까지 더 멀어질 수 있는지 해보자고. 당신은 지옥에서 무사히 여악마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이후 헬테이커로 전해 내려오게 되죠. 그렇지만 생각보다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확실히 짧고 고통으로 가득한 삶이 되었죠. 하지만 인생은 어떻게 살든 고령받기, 고통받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고통받을 거 재미있게라도 살아봐야죠. 뭐야?
여기 팬케이크 한 줄 더 완성이야. 그래, 이 맛이야. 도와줘서 고맙네. 별 말씀을 이 정도라도 해줘야지. 그래도 이 말은 해야겠어. 어떻게 매번 팬케이크를 이렇게 완벽하게 만드는 거지? 그리고 뒤집어서 넘길 때마다 마치 주술을 쓰는 것 같단 말이야. 경험이지. 그러시겠지. 애들한테 팬케이크나 나, 나눠주셔. 여기 팬케이크. 로맨틱 코디, 코미디 읽고 있네. 로맨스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야한 것 같아서. 아니면 여태까지 내가 잘못한 건가? 뭐 데이트라도 갈래? 전부터 이런 타락한 변태일 줄 알았어. 일 팬케이크 끝내주네. 뭐 하나만 물어보자. 말해봐. 애들 말로는 절대로 선글라스를 안 벗는다는데 왜 그러는 거야? 그 질문은 나도 물어보고 싶군. 나 말이야, 장님이라서 쓴 건데. 내 사정은 이렇고 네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 다음에 언젠가. 에이 거참, 여자애들이랑 이미 내기했단 말이야. 네 눈에서 레이저가 안 나오면 내 십 달러가 날아간다고. 에? 여기 팬케이크랑 커피. 아, 이제 지친 악마 따위는 지워 치우자고. 또 커피를 너무 많이 내렸나? 아니야, 딱 적당한걸? 게다가 제대로 걸러낸 것 같고. 꾸준히 하다 보면 손가락이 멀쩡한 날이 올 때까지 살아있겠는걸? 그래, 내가 망치고 싶다면 원하는 대로 해봐. 아직까지 근처 병원에서 잘해주던데 말이야. 다음 커피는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더블 에스프레소 맞지? 오히려 그쪽이 생각해야 할 일인데. 여기 팬케이크. 제대로 된 신작 턴제 전략 게임 하나 찾기 더럽게 힘드네, 안 그래? 무슨 인류가 만든 게 죄다 반 이상 동칠해놓은 후속작이거나 거지 같은 표절작만 있어. 그래도 나라면 결국 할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공감이야. 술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네. 여기 팬케이크 좋네. 근데 불 좀 빌릴 수 있을까? 아, 나 담배 피는 여자는 싫은데. 집안에서는 흡연이야. 아, 금지야. 뭐 벌이라도 주게 어디 해봐. 오늘 완전 나쁜 짓만 했는걸? 벌 받는 거라면 벌 받는 걸 즐기면서 말이야. 즐기면 여신아 드셔. 여기 팬케이크. 여기 지낸 지 얼마나 됐죠? 몇 주 됐지. 거의 평생을 지낸 것 같아요. 제가 봐온 것들, 제가 해온 것들, 이거 아주 끝내주는 글감이 되겠는데요. 물론 아무도 안 믿겠지만 제겐 너무 환상 같아요. 이런. 제 연구는 아직 겨우 겉핥기밖에 안 했다고요. 오늘 저랑 같이 연구해볼래요? 연구에 너무 빠져 사는군. 팬케이크나 먹지. 여기 팬케이크. 저희 일낸 것 같아요. 왜 또 이웃집에서 난리 피워서? 이번엔 뭘 하는데? 밖에 경찰 또 왜 있어? 여기 팬케이크. 침입자가 우리 땅에 침범하려 하는군. 내가 해치워버릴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처리할게. 그 맘대로 하셔. 경찰이다, 문 열어. 열지 않기! 뭐야? 끝내기가 있어? 거기 있는 거 한다 한다. 뭐 당장 문 열어! 뭐야? 끝난 거야? 뭐야? 진짜 엔딩이야? 진짜 끝난 거예요?
팬케이크 어떠신가요? 고맙네요. 그런데 몇 가지 여쭤봐야겠습니다. 그렇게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상 당신의 친구 벨제르의 나레이션이었습니다. 그래, 꽤 바보 같은 이야기지. 사실 솔직히 말해서 끔찍하게 무서운 이야기야. 끔찍한 사람들의 끔찍한 이야기. 하지만 혹시 조금이라도 재밌었으려나? 한두 번이라도 무섭겠지? 아니요! 화났는데요! 그리고 이 늙은 파리에게 말동무가 되어줘서 고맙군. 다음에 보지. 끝. 진짜 끝났어? 혹시 더 필요한 게 있나? 뭐야? 진짜 끝났어? 근데 엔딩이, 아, 이거 무료 게임이라고? 헬테이커? 아, 이거 무료 게임이라고? 무료 게임에 이 정도 퀄리티면 굉장히 잘, 이 정도 퀄리티면 굉장히 좋네. 아, 끝났구나. 아, 얼마 안 걸렸네. 아, 이 정도 퀄리티면, 무료 게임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굉장히 잘 나왔지. 아, 여러분들 이거 무료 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조금 능지 게임이어가지고 스포가 될 수 있었, 있는데, 그래도 조금 아까 거기서 굉장히 고통받긴 하지만 유튜브 편집해가지고 갈 테니까 여기서 봐요. 우리 유튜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